니하오, 니하오, 니하오.
니하오.
니하오 어느 나라 인사죠?
중국.
중국. 중화인민공화국을 줄여서 중국이라고 해요, 친구들. 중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수도는 어디일까요?
베이징.
베이징입니다, 친구들. 베이징이고요. 언어는 중국어를 쓰고, 중국어가 좀 힘든 게 뭐가 또 들어가 있죠, 중국어에는?
한자.
맞아요, 친구들. 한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힘들어요. 면적은 세계 4위지만 뭐가 1등이죠?
인구.
인구가 무려 13억! 우리나라는 5200만 명인데 중국은 13억이라서 세계 1위의 인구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친구들. 엄청나죠? 아, 누가 누군지도 모를 것 같아요. 13억이면. 엄청 많습니다, 친구들. 자, 유나는 중국 국기 하면 생각나는 게 있나요? 어떻게 생겼어요?
별.
아, 별이 있죠. 예.
큰 별 있고 작은 별 4개가 감싸고 있는 거.
큰 별이 있고. 아, 작은 별 4개요. 맞아요. 공산당을 뜻하는 거래요, 큰 별은. 그리고 작은 별 4개는 친구들 좀 어려워요. 노동자, 일하는 사람들이죠.
노동자.
농민, 그리고 자산가, 소자산가, 민족자산가에서 이렇게 4개의 별이 있어요. 큰 별은 공산당을 얘기한대요. 공화국, 큰 번영을 위해서. 그래서 빨간색을 이렇게 별 5개가 이런 뜻이 있고요. 빨간색은 공화국 번영, 잘 살게 해달라는 그런 뜻이 있대요. 이 공화국은 빨간색을 좋아하나 봐요. 그죠? 유나는 빨간색 좋아해요?
아니야?
안 좋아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유나가 중국 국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떻게 해볼까요? 자, 이거 빨간색은 준비되어 있고요. 빨간색에, 아, 풀을 준비했군요. 이것도 공화국을 타는 거죠. 큰 별. 네. 그리고 작은 별 4개가 큰 별을 감싸고 있죠. 그리고 유나가 뒤에 한번 써볼까요? 아, 그죠? 아까 중국 중화인민공화국, China라고 하죠. 어떻게 되나요? 국기를 보여주세요. 자, 빨간 바탕에, 그리고 큰 별, 노란 별, 그리고 한 개, 그리고 작은 별 4개. 중국이었습니다. 쎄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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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쎄쎄. 허당문선생.